오늘은 어, 실패하지 말고 잘해보자. 어제도 너무 예뻤는데 그래도 오늘은 마가린으로 하니까 뭔가 이제 좀 더 고소한 맛이 있을 것도 같고, 그지? 음, 그럼 이제 마가린 투하.
응.
<laughs> 저기 수, 스푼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응, 그 스푼 하나만 더 줘봐.
어, 나 마가린 내가 할까?
어, 너가 그러면 마가린 지금 이렇게 이제 계속, 아니 지금 열, 아니 많이 불러줬어.
아, 열이 덜 불려서 그런 거 아니야?
응,
마가린은 많이 넣을수록 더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
응, 응.
어!
그렇지? 아, 이거를 먼저 넣어.
그거 붙여.
어, 이거를 그때 보니까 이거를 먼저 넣더라고.
어?
그래야지 안에가 이렇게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밀가루가 안으로 뜨면서, 어,
음, 잘 안 나와. 잠시만.
음, 그러니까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어, 괜찮아.
아, 음,
아, 음, 조금씩 넣어보고, 여기도. 어제도 맛있었긴 맛있었는데 어제는 반죽이 너무 풀빵같이 됐잖아. 근데 예쁘기는 또 진짜 예뻤었는 것 같아. 어제 잘 만들어지고. 음, 어, 마가린이 생각보다 잘 안 되네. 음.
너무 많다, 이건.
아, 이게 사, 사, 십육, 십육 구짜리네, 그지?
응.
음, 안 그래도 보이한테도 얘기했더니 보이도 만들고 싶다 그러면서 그러는 거야. 음, 우리 전번에 이렇게 나나한테 선물 받았는 건 혜경이 아줌마한테 선물하는 건 어떨까?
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지?
음,
음, 아줌마가 우리한테 너무 많이 도움을 주셨으니까는, 그지?
음.
아, 이런데 더 넣어도 되겠다. 문어 듬뿍듬뿍 넣어도 되겠네.
금방 나온다.
음. 오늘은 우리 재료 이제 마지막이니까 아낌없이 투하해보자. 응?
아, 여기 물 있다, 확실히.
아, 진짜 여기 마가린 들어갔나?
어디? 어디 쪽에 더 넣을까?
아, 이거를 조금 더 넣고 있어 볼래? 아무 때나 이제 반죽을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아, 이제 그 양파도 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양파는 나중에 요, 요 반죽 붓고 나서.
아, 이 정도는 될라나?
음, 그 정도는 이제 괜찮아.
아까 좀 더 넣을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마가린 너무 넣으면 지금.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 괜찮아. 오늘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 음. 음, 내가 부어주면 위에다가 어, 양파 이제 듬뿍듬뿍 얹으면 될 것 같아. 음. 오늘도 반죽 이것도 이제 다 써버리자. 어, 반죽이 오늘 완전히 딱 맞게 됐는데?
딱 맞네.
어제처럼 그렇게 안 되겠는데? 음.
잠시만, 잠시만.
어쩌면 반죽이 모자랄 수 있겠다.
어, 딱 괜찮은 것 같아.
음. 근데 위에가 확 덮여야 또 괜찮은데, 음, 지금 뭐 반죽이 좀 살짝 모자라는 것도 같은데, 양파도 위에다 그냥 듬뿍, 음, 투하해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뭐.
다 넣어야겠다, 맞지?
응?
다 넣어야겠다.
응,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 잠깐만 요래 해서 이렇게 싹싹 다 넣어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뒤에 꼬챙이를 좀, 음, 물티슈.
아, 나 잠시만. 물티슈 좀 줄래?
음. 불을 조금 더 강도를 높여볼까?
어, 어. 어제도 불을 제일 세게 했잖아.
어, 살짝, 음, 요 정도로 됐다.
그러면 이거 꼬지는 두 개 쏠까?
어, 두 개씩 해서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 어제는 여기에 반죽이 수북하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게 좀 모양이 더 예쁘게 잡힌 것 같은데 오늘은 어쩌면 반달 모양이 되는 건 아닐까?
아니.
아닐 것 같아? 그래도 오늘 음, 날이 괜찮으니까 일단 오늘 첫 번째 엄지척 너도 가까이 와봐. 자, 됐어. 어, 아니 아직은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이제 경계선을 만들려고.
음, 음. 경계선은. 음. 반죽을 어제 조금 더 묽게 했으면 오늘 쓸 것까지 위에 이렇게 딱 덮일 것처럼 수북하게 딱 됐겠다, 그지?
그래도 오늘 마가린 때문에 좀 고소할 것 같아.
음.
근데 마가린을 해야지 겉부분이 좀 고소해져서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떼기에도 조금 더 나을 것도 같고.
근데 왜, 왜 마가린을 먼저 안 넣었어?
마가린 먼저 넣었잖아.
아, 아, 아.
어, 마가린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문어 넣고 반죽 붓고. 원래 어제는 반죽만, 음, 근데 어제는 반죽부터 부었잖아.
원래 문어가 먼저 넣는 거야?
근데 전번에 포스팅을 보니까 어떤 분이 포스팅을 보니 문어를 먼저 넣어도 괜찮다고 그러더라고.
아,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그냥 문어 먼저 넣어봤는 거야.
어, 좀만 더 익어야
음, 아직은 좀 더 익어야 되려나 그지? 음. 오늘은 그리고 위에다가 어, 뭐 살짝 열어도 될 것 같아.
물좀 해야 돼.
소스도 좀 더 뿌리고. 음, 그 정도 좀 내려놓고. 아, 이번에 개봉하는 라이온킹도 너무 기대가 커 지금.
근데 될 것 같은데?
음, 될 것 같아?
어, 중간에 여기, 어,
아, 어, 어, 지금 싹 되는데 어제처럼 반죽이 많이 없으니까 음, 뒤집기로 쉬운 것 같은데 모양이 동그란 모양이 안 날 것 같아.
아, 이거 좀 더 있어야 돼. 근데 이거 하면 아, 이건 좀 더 익은 것 같아.
음, 이것도 좀 그렇고.
좀만 더 익혀야 될 것 같은데, 엄마?
음, 그쪽에 불세기가 조금 더 셌는가 보다.
그런가 봐. 응. 좀만 더 익히자.
음, 그래. 아, 이게 문어 먼저 넣어도 됐지?
그래도 지금은, 어,
음. 근데 스파이더맨이 너네들은 그렇게 재밌었니?
아, 재밌다.
음, 나는 피터팬하고 그 미셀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
맞아.
아, 피, 팍도 피터. 피터하고 미셀이 좀 귀엽대. 이거 돌리는 거 이거 정말 잘 된다.
오늘 잘 안 들리시네.
진짜?
어, 이게 모양이 좀,
그러니까 어제처럼 반죽이 많이 없어서 그런다니까?
그래서 뭔가 진짜.
어. 이렇게 안으로 쏙쏙 밀어 넣으면서 하는 그게 없어서 반죽이. 내가 생각하기에는 반죽을 후라이팬에 가득 차도록 붓는 거는 맞을 것 같아.
응, 그렇지.
음.
나름 모양이 다시 나와.
어, 그리고 어제처럼 풋빵 개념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응, 응, 응.
다음에는 팥이랑 땅콩 같은 거 넣고 땅콩빵 한번 해 먹어보고 싶어.
얘는 왜 안 되지? 얘는 안 된다.
어, 얘는 잠깐만, 얘는 지금 불이, 어, 어, 얘는 좀 냅두고.
어, 어, 뜨거워. 일단 얘는 냅두자. 여기 엄청 뜨거워.
나중에 다른 애랑 바꾸자. 응. 근데 나중에는 치즈 타코야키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어, 맛있겠다. 치즈.
어, 음, 그런 거 넣어가지고 듬뿍듬뿍 넣어서, 그지?
아니, 모짜렐라 치즈.
그러니까 다 모양이 어제만큼 동그랗지가 않지, 그지? 그러니까 반죽이 이게, 반죽을 듬뿍 부어야 되는 게, 일단 타코야끼 그 동그란 그 모양은 나는 것 같아.
응, 응, 응.
어제 지선이가 막 이러던데?
이거 멘트 한번 뒤집어 보자.
<laughs> 그럴까? 어, 이쪽에 거는 다 잘 됐네, 좀. 어, 문어가 이렇게 보이니까 색깔이 좀 예쁜 것 같은데? 음. 이거는 이제, 어, 이제 되네. 아, 그래도 잘 안 된다. 이쪽 불이 제일 약한가 봐, 지금 상태가. 근데 반죽은, 그래, 반죽은 이제 요 정도는 됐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양이 오늘은 좀 문제였고, 그지? 음, 보헤미안 랩소디 오에스티 꼭 하고 싶다. 그 내가 선반 뒤집었는 것 같아.
아, 알겠어. 이쪽 내가 할게.
음, 어느 쪽? 이쪽. 그럼 이쪽은 내가 할게. 음. 맞다. 그렇게 서로 조금 그거 바꿔갖고 하는 게 낫겠다. <laughs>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
내가 할게.
아, 고소한 냄새가 막 나는 것 같아.
슬슬 빼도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아. 어, 오늘은 아직은 좀 더 익혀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음. 자리를 바꿔주고, 얘들은.
음. 좀 줄을까?
어, 그래, 조금 더 줄어볼까, 그러지? 음.
아, 열이 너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됐다. 싹 줄었어, 그래. 이제 그때 언니 친구 누구지? 지은이 언니 와서 해도 되겠네. 이거는 고장날 염려가 없으니까. 주랑이하고 하영이는 타코야끼 안 좋아하니?
좋아.
나중에 만들어 먹으면 되겠네.
음.
이쪽 부분은 노릇노릇하게 잘 됐네, 그지?
응.
음. 이거 꼭 이렇게 하니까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laughs> 너무 웃기지 않나?
아, 아.
이거보다 더 크면 좀 불편했을 것 같아. 너무 익는, 어.
딱, 어, 어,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
이게 그래, 두 번씩 이렇게 두 판씩 하더라도 사람 많을 때는, 그지? 그때 우리가 지브리 음악도 넣었지 싶은데 지브리 음악이 잘 안 나오네.
그쪽에 있나?
그쪽에 있는가 보다.
귀엽다, 애들. 두더지 머리가.
귀엽지? <laughs> 맞다, 두더지 잡기. 뽕뽕뽕뽕뽕. <laughs> 이래가지고 있잖아. 뽕뽕뽕뽕. 나무 뽕뽕뽕. <laughs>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두더지 잡기 맞다. 그게 진짜 운동됐는데. 너 그 게임 알아? 두더지 잡기.
알지?
이제 좀 익게 내버려둘까? 우리가 너무 많이 돌리는가?
어, 어, 그런 것 같아.
어.
이제 꺼내도 되지 않을까?
음, 그래도 조금 더 익혀도 될 것 같아.
살짝만.
어.
그럼 이제 한 이, 삼 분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그래, 한 조금만 있다가 이, 삼 분 정도 하다가 빼보자.
어.
얘들은 지금 다 잘 되는 것 같고, 이쪽에 지금 엄마, 이쪽 부분이 조금 덜 되는 것 같지, 그지?
아, 맞아. 이건 아무나 다 되겠나?
음, 이건 뺄까?
아, 되는 거 좀 빼놓을까?
오, 오늘 반죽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맞지?
어, 확실히 반죽을 진짜 묽게 해야 된다.
조심해서. 어, 어, 이거 터질 것 같아.
어, 이거 터져도 이거는 반죽이, 어.
생기다, 어.
어.
이거 좀 보실래? 아, 이거 안에 터질 것 같은데?
아, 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 아, 반죽이 이 상태로 해야 딱 되는구나. 그것도 떼도 될 것 같아.
어, 맛있어 보이네.
음. 얘들은 조금 더 놔줘야 되고, 그지? 음.
아, 된것 같지?
응. 어. 어제 우리 먹어볼 때 진짜 뜨겁더라.
이거 타코야키는 안에는 묽기 때문에 잘 먹어야 돼.
어. 어, 안 그러면 진짜 입천장 다 할 것 같아.
음,
이렇게 전기로 하는 것보다 불판으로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네, 그지? 전기로 하면 이제 그냥 골고루 깔리는 있겠지만은 그 불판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지금 다 꺼내도 될 것 같지 않아?
어, 이거 다 꺼내가자, 그러면. 어.
아, 다 꺼내자.
지금 반죽들이 너무 묽어서 그런가?
어, 어, 아, 나 이거 불 끄자.
뭐 어때? 괜찮아. 음, 일단 끌까?
그럼 그래.
저 신데렐라 아니니?
어, 어떻게 떨어졌어, 이게?
어, 그거는 버리자. 그거는 진짜 버리자.
어.
아깝지 마. 어. 자, 그걸 이쪽에다 넣어가지고, 어, 그좀 밑에 좀 내버려두고. 음. 음. 아니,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이렇게 중간에 놔두고, 음, 음, 요 정도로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아. 아, 예쁘다. 왜?
아니, 이렇게 잘.
아, <laughs> 역시. 자, 이제 여기다 올리고, 이제 칼을 따로 먼저 이렇게 뚫어주자. 음, 요, 요 정도 요렇게 하니까. 아, 요래, 요래 해도 예쁘겠다.
마셔도 되지?
음, 그거 오늘 아침에 가져온 놈이야. 아, 너무 많이 뿌렸나?
음,
그 다음에 가쓰오부시 뿌리고, 사진을 좀 찍어봐.
음. 이거 씹어?
음. 지선이가 가쓰오부시거나 많이 뿌려줘야 맛있다 그랬거든. 음, 그 다음에 자, 이제 소스.
소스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위에 있는데, 어, 있는 만큼만 좀 뿌려볼까?
같은데?
이거 위에 있는데, 어, 있는 만큼만 좀 뿌려볼까?
다,
반, 이제 반죽을 정말 묽게 해야 되겠네. 너무 성공적이다.
음,
어. 음.
음,
음, 괜찮네.
음. 이렇게 소스 좀?
음, 소스 좀 더 하고. 그러니까 이 소스를 조금 많이 넣어도 괜찮다 그래. 이거 봐, 이 지금 이 반죽이 딱 좋잖아, 그지? 음, 음, 칠월 십사일 오후.
음.
오늘의 타코야끼 두 번째, 뭐라 그러지? 플레이팅이라 해야 되나? 음, 타코야끼 두 번째 플레이팅은 아주 성공적입니다. Good.